트럼프의 외교 전략 완전 역풍, 러 밀착에 미국은 고립 중. 미국의 외교 전략이 완전히 뒤틀리고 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가 다시 손을 잡았고 미국은 예상 못한 역풍을 맞고 있습니다. 오늘은 시진핑과 푸틴의 만남, 그리고 미국과 중국의 관세 협상 회담까지 세계 질서를 뒤흔드는 핵심 외교 이슈를 정리해보겠습니다. 2025년 5월 시진핑 주석이 러시아를 국빈 방문했습니다. 그것도 러시아 전승절 80주년에 맞춰서입니다. 이런 행보는 단순한 외교 이벤트가 아닙니다. 반미 연대를 과시하는 정치 퍼포먼스죠. 푸틴과 시진핑은 공식 회담을 갖고 우크라이나 전쟁과 중동 분쟁, 미국 관세 정책에 대한 공동 대응을 논의합니다. 이는 명백한 메시지입니다. 미국 없이도 우리는 충분히 강하다는 선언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전략은 이랬습니다. 러시아와 손잡고 중국을 고립시키자. 중앙아시아 패권 경쟁을 이용해 중러를 이간질하겠다는 전략이죠. 하지만 결과는 시진핑과 푸틴은 오히려 더 가까워졌고 트럼프의 전략은 국제무대에서 신뢰를 잃고 있습니다. 중국 외교관의 말처럼 오락가락한 관세 정책과 동맹국의 불신, 그것이 미국 외교의 현주소입니다. 그 와중에 미국과 중국은 스위스 제네바에서 회담을 시작했습니다. 미국 재무장관 베선트, 중국 부총리 허리펑이 만났지만 이 회담엔 묘한 긴장감이 흐릅니다. 미국은 긴장 완화라고 표현하고 중국은 협상 요구에 응했다며 압박 메시지를 전합니다. 한마디로 실속 없는 외교 쇼다운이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양국 모두 관세라는 단어조차 공식 발표에서 피했고 중국은 오히려 회담 전에 기준금리와 지급준비율을 인하하며 내수 진작에 집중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번 회담으로 빅딜은 어렵다, 하지만 초고율 관세는 완화될 수 있다는 겁니다. 미국 내에서도 압박이 큽니다. 월마트, 타깃 같은 유통기업은 물건이 없다며 관세 인하를 요구하고 있고 소비자 물가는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역시 세 차례 이상 대중 관세 낮출 수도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과거에도 그랬죠. 합의해놓고 곧바로 약속 파기. 이번에도 결국 갈등이 재폭발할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중국과 러시아는 손을 맞잡았고 미국은 그들을 갈라놓으려다 오히려 외교적 고립 위기에 놓였습니다. 그리고 미중 간 무역전쟁은 협상이 아니라 자존심 싸움으로 다시 접어들고 있습니다. 세계는 지금 패권전쟁 2라운드에 돌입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싸움에서 누가 승자가 될 것 같나요?